자, 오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화는 거울이죠. 우리 삶의 거울이다. The science recovers the past죠. 과학이 과거를 복원한다. 아, 이러고 보시고 쭉 보시고 그 다음에 서론이죠. 자, 문화는 반영하죠. 여러분, 여기서 mirror라는 것 자체도 거울이지만 이것도 반영하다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 만약에 이 mirror라는 단어. 자, mirror도 거울이지만 뭐냐고 이것도 반영하다. 그래서 이게 reflect랑 같은 말이 되는 거, reflect. 자, reflect가 사람한테 쓰이면 반영하다, 사물에 쓰이게 되면 반사하다죠. 서로 같은 내용이라는 거. 자, 문화는 어떻게 한다? 우리 삶을 어떻게 한다? 비춘다, 반영한다. As a part of, 문화의 부분으로서, 일부로서, 어, cultural heritage라는 걸 주죠. 우리에게 지식, 구체적인 지식의 내용은 our history를 주죠. 그리고 sense of belonging to 났습니다. 소속감을 준다는 겁니다. That is why. 그래서, 해서 어떻게 한다고? 그래서 우리는 try to restore 였습니다. 그죠? 복원하려고 하는 거죠. 문화적 heritage 유산을 복원하려고 합니다. 그것이 damage를 받을 때마다. 괜찮니? Damage 피피. Conservation science라고 했습니다. 그죠? 보존, conservation이라는 것은 어, 여기서 conservation, 죄송합니다. Conservation은 보존입니다. 보존. 보존 유산이죠. 아, 여러분 요거 하기 전에 아까 앞에 사과에서 선생님이 미나가 말한 거 있잖아요. 미라가 말한 것 중에 see many friends have 다음에 선생님이 아까 어, 잘못 읽었습니다. 그들 자신의 에세이죠. 제가 저 아까도 에세이라 그랬는데 에세이가 아니라 그들 자신이 어떻게 한다? 쉽고 재밌는 방식이라는 겁니다. 그들 자신들이 쉽고 재밌는 방식이 있다는 것을 봤죠. 괜찮아요? 다시. 그러니까 쉽고 재밌는 방식이 있다는 걸 봤다. 아까 요거 선생님이 틀렸다고. 그렇죠? 요거 수정했습니다. 다시 오과 지금 하고 있는데 사과의 맨 마지막에 have their own easy and fun이잖아요. 그죠? 맞습니까? 아까 쌤이 에세이라고 잘못 읽었던 것 같은데 그거 수정할게요. 자, 다시 오과로 돌아와서 자, 보존과학이라는 것은 이제 한 가지 방식인데요. 자, 보존과학이라는 것이 뭐냐면 자, preserve 밑줄 칠게요. 보존하는 것이죠. 문화적 heritage를 어떻게 한다? 보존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그것은 뭐냐? 연구인데요. care에 관한 연구고 보호에 관한 연구다. 문화적인 어떻게 한다? Work죠. 어, 과학적 방식을 통해서죠. 자, 우리의 그런 그룹이란 것이 많은 어떻게 한다? 관심이 있습니다. 어떤 조합인데, 어, heritage and science에 대한 조합에 대한 많은 어떻게 한다? 관심들이 있습니다. So, 그래서 우리는요, 보존 과학에 대해서 연구하고 look at, 보죠. 예들을 보는데 한국 문화의 보다 heritage의 예를 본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그래서 어, 묵서지편입니다. 좀 어렵네요. 그죠? 자, 이거, 자, 이 사물은 may look like 뭐처럼 보이는데 trash burnt paper, 쓰레기나 아니면은 불에 탄 종이처럼 보인다. 묵서지편이요. However, 하지만 그것은 뭐다? 첫 번째 이미지잖아요. 문서의 첫 번째 이미지인데 발견된 겁니다. Inside 뭐다? 불국 삼 층 석탑이죠. 줄여서 석가탑입니다. 언제요? 천구백육십육 년에. 그죠? 보존 처리를 거쳐, 오랜 보존 처리를 거쳐서 이러한 document 문서는 저 finally 났습니다. 그죠? 종국적으로는 최종적으로는 revealed 드러냈습니다. 정체성을 드러냈다는 것이죠. 그 문서죠. 알려진 것이죠. 묵서지편이라고 알려진 것이 포함하고 있습니다. 많은 정보, 석가탑에 대한 많은 정보를요. 사람들은 믿고 있습니다. The 어, 파고다 맞습니다. 그 파고다가, 자, 파고다가 had never previously 이전에는 절대 어떻게 한다? 그 탑이죠. 파고다는 탑입니다. 탑이란 것이 이전에는 결코 복원된 적이 없고 수리된 적이 있다 없다? 없다라고 믿고 있죠. 하지만 그죠? 묵서지편에 따르면 석가탑은요 was restored 되었습니다. 어떻게? 고려 dynasty, 고려 왕조 때 한번 뭐했다? restored 되었죠. 그 다음에 the, at the example입니다. 그죠? 묵서지편에 따르면 어떻게 한다? 이런 보존과학은요, 중요한 play important role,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역사적 truth, 사실을 드러내는 데 있어서죠. 자, it's not only였어요. 그것은 뭘 복원한다? 자, not only의 but also B 구조죠. restores, 문화적 heritage죠. 를 복원할 뿐만 아니라 원래 형태로 문화 형태를 복원할 뿐만 아니라 드러내는데 숨겨진 이야기 또한 어떻게 한다? 드러낸다는 것입니다. 오케이? 자, 이렇게까지 하고 어, 본문 삼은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